안녕하세요. What is Your Colour의 수박쌤입니다. 오늘은 친척동생 머리 할 건데요. 전에 하이라이트를 하고 가가지고 한 일 년 전쯤 했지. 일 년 전 넘었나? 하여튼 이만큼 좀 자라 나와서 밑에 부분 이만큼 자라 나왔거든요. 그래서 부분적으로 탈색이 들어가서 노란색, 주황색으로 약간 알록달록한 포인트 머리 할 거예요. 머리 자주 할 수 없기 때문에 그 부분을 좀 생각을 해서 포인트 붙임 머리로 할 거예요. 어, 포, 포인트 붙임 머리라고 그랬지, 나 방금. <laughs> 염색할게요. 이제 먼저 부분적으로 포인트 탈색 들어갈 거예요. 이번엔 더빙 너무 힘들어. <laughs> 왜? 너 말해. 빨리 재밌게 하라고. 재밌게 해달라고. 내 유튜브 재미없어. 그러니까 부르는 거 알고, 어? 부르는 거 알고 왔어? 탈색 끝. 이제 색깔 다 나오면 어, 겉에 나와 있는 요 탈색머리 애쉬로 톤 다운 할 거고요. 그 다음에 색깔 노란색이랑 주황색 같이 입힐 거예요. 이 겉에 애쉬 입히는 거는 색깔 노란색, 주황색 입힌 거 빠졌을 때 애쉬 컬러도 똑같이 빠지면서 한 톤으로 빠지게끔 하기 위해서 톤 다운이 아닌 애쉬 컬러만 집어넣어서 색깔을 조금 어둡게 만들 거예요. 라면 끓여줄까? 배고파?
어,
자.
잘 먹겠습니다.
사실 나 이거 잘 못 끓여.
그냥 면만 삶으면 되잖아.
빨리 먹어. 괜찮아?
면이,
표정, 표정이 썩었는데?
면이 좀 딱딱한데. 많이 나왔는데.
내, 내 얼굴 아니니까 괜찮아.
아, 편집해.
<laughs> 싫은데? 싫은데?
어, 이거 녹화 정지해버려야지.
그래봐, 네 머리 어떻게 만드나. 가까이. 어. 차가운 물로 헹굴 거야.
음.
보색 샴푸. <laughs> 보라. <laughs> 어, 야, 머리에 떨어졌어. <laughs> 미안, 미안. 어, 미안해.
어.
괜찮아, 지워지는 거야, 얘네는. 해치지 않아. 물감이 쳐다도 안 보지?
아니, 쳐다보고 있는데?
물감 맘마. 방울감. 일단 네 밥을 먼저 줄게. 마라. 응? 응? 아니, 아, 눈 꺼, 눈 꺼! 눈 꺼! 이놈 새끼야. 눈 꺼.
어? 어? 너무 안 보이는데? 이게 향이 진짜 좋아서 손님들이 되게 많이 찾, 이름 물어보는 제품이거든요. 그치? 이거 무슨 향이라고 해야 되지? 약간 과일 향인데, 음. 과일 향인데 약간 블루베리 향 같은 느낌? 그치? 블루베리 맞나?
파인애플?
파인애플?
아니,
어? 그런 얘기.
망고, 망고?
망고? 머리 이렇게 슝슝 옆으로 좌우로 흔들어봐. 좌우로. <laughs> 비달, 아 뭐야, 미장센, 미장, <laughs> 미장센이야? 어, 좀 더 세게 흔들어봐. 헤드뱅잉. <laughs> 야, 록, 헤드뱅잉 위아래 아니야? 로큰롤 아니야? <laughs> 어, 야, 괜찮다.
진짜 맛있어.
<laughs> 뭐? 뭐.